사면으로 출입이 다 가능하고요. 이거 하나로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퀄리티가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요즘에 아마 장박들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제가 지금 여기서 장박을 하다 보니까 잘 때 좀 춥더라고요. 그렇다고 난방을 또 너무 높이 자니 덥거나 좀 갑갑하고 뭐 그런 게 있어서 어떡하지라고 생각을 하다가 난방용 텐트를 하나 주문을 했거든요. 난방 텐트 그냥 작은 거 한 삼, 사만 원짜리 사려고 했는데 사실 너무 이쁘지도 않고 또 면도 아니고 다 폴리길래 검색을 해보다가 제가 좋아하는 오투라이프 캠핑에서 난방 텐트를 올해 출시를 했더라고요. 사이즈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출시를 해서 스패로우 맥시멈 사이즈에 맞는 사이즈를 주문을 해서 처음 받아보는 거고요. 이 난방 텐트가 있으면은 그 난방 텐트 안에 온도는 조금 더 높아지거든요. 저희가 뭐 거실형 텐트 같은 거 사용할 때 이너 텐트 따로 사용하는 것처럼 이너 텐트나 이런 난방 텐트들 텐트 사이즈가 된다고 하면은 사용을 해주면 괜찮긴 괜찮거든요. 궁금해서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가격은 면에 두랄루민 볼이 들어가서 저렴하지는 않아요. 일반적으로 뭐 쿠팡에서 저희가 살 수 있는 이삼만 원, 뭐 한 삼사만 원짜리 제품과는 비교가 안 되는 퀄리티이기 때문에 금액은 조금 비싸긴 한 것 같은데 퀸 사이즈를 한 십사만 얼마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면 텐트를 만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만들었을 것 같기는 한데 어떤 느낌인지 언박싱을 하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달라요 확실히. 케이스도 면 원단 같은데 케이스 자체도 굉장히 괜찮은 케이스가 들어가 있고요. 제가 난방 텐트라고 얘기를 드리긴 했는데 어, 이너 텐트로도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너 텐트용으로 구매를 한 거고요. 다만 요거에 바닥은 없는데 바닥은 출시를 해줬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폴리 텐트 사용하시는데 이너 텐트까지 폴리면 겨울에 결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텐트 자체에 포함된 이너 텐트 말고 이렇게 따로 면으로 된 이너 텐트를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쾌적하게 보내실 수가 있겠죠. 컬러는 뭘로 했냐면 일단은 화이트 컬러로 했는데 컬러는 총 세 가지예요. 이런 컬러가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뭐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두랄루민 폴이 들어가 있어요. 두랄루민 폴 두께 자체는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 이게 뭐 야외에서 사용하거나 그런 제품이 아니라 실내에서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두랄루민 폴이 들어가 있는데 어, 십만 원대에서 두랄루민 폴에 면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저는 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원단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투라이프 캠핑은 제가 전에도 제품 리뷰해봐서 알지만 제품 뭐 마감이나 퀄리티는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고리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출입구 같은 거 잡아주는 것 같은데 우드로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후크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걸어주기만 하면은 설치가 굉장히 간단하게 되는 그런 난방 텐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거는 매트리스에도 설치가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바닥은 없거든요. 처럼 뭐 이렇게 캠핑장에서 사용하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집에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매트리스 위에 올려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 설치는 여기 폴대를 넣는 부분에 원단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넣어서 X자로 설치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설치는 간단합니다. 일단은 스패로우 맥시멈에 설치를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폴대 설치하기 전에 요 가운데 보면은 요 고리가 있는데 이 고리에 먼저 요거를 이렇게 통과시켜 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폴 끝부분을 모서리 쪽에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되는데 두랄루민 폴이기 때문에 탄성이 있어서 힘들거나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걸어 주시고, 자, 여러분, 설치가 거의 다 끝난 거예요. <laughs> 요 고리를 걸기만 하면은 설치는 완전히 끝납니다. 자, 여러분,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스커트 남는 부분은 매트 밑에 이렇게 깔아주면 되는데 당연히 바닥면이 없기 때문에 바닥이 있는 곳에 설치를 하는 게 좋겠죠. 어쨌든 이렇게 넣어주면은 설치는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일단 요거를 한번 쫙 펼쳐보고 나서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이게 퀸 사이즈거든요. 굉장히 아늑합니다. 다른 난방 텐트들을 보면은 여기가 각이 죽어가지고 사실 앉아있거나 활동을 하기에 그렇게 좋은 크기는 아니거든요. 근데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거의 사각형이고 죽는 각이 없기 때문에 침대 안에서도 꽤 여유롭게 생활이 가능해요. 아이 같은 경우는 서도 머리가 안 닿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디테일들이 정말 미쳤습니다. 텐트를 만드는 회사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에 있는 디테일들도 꽤 괜찮아요. 보시는 것처럼 문 사방으로 다 열립니다. 사면으로 출입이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런 거 잡아주는 부분도 이렇게 우드 처리되어 있고, 이게 두꺼운 폴이 아니기 때문에 흔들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꽤 안정적으로 잘 잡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오면은 이런 포켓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천장 쪽으로도 이런 포켓 같은 게 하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 핸드폰 놓고 이렇게 누워서도 볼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손 보이세요? 벤틸 창까지 하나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더해서 랜턴 같은 거 거는 고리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에 그냥 반신반의 하면서 주문을 하긴 했거든요. 이게 높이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과연 내 텐트에도 맞을까라는 고민을 했었는데 높이는 한 백사십에서 백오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앉아 있을 때 꽤 쾌적합니다. 생각보다 꽤 괜찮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거 설치하기 전에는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에서 찬바람이 들어왔는데 확실히 설치하고 나니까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꽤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확 더워졌거든요. 지금 뭐 난로를 켜놔서 그런 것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거 하나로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우선 이거 사이즈별로 다 있거든요. 뭐 다양한 크기가 나오기 때문에 내 매트 사이즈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사실은 캠핑용으로도 추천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어차피 장박은 바닥 공사 다 하시고 그 위에서 주무시는데 그래도 춥거든요. 근데 이런 제품 하나 있으면은 꽤 쾌적하게 주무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이와 같이 주무신다고 할 때 뭐 공간이 분리된 듯한 느낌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처음에 아 괜히 샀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퀄리티가 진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점들을 좀 얘기를 드리면 당연히 요게 딱 눌러주지 않아요. 매트리스처럼 두껍진 않기 때문에 요 바닥면이 뭐 이제 지퍼를 열거나 닫을 때 이렇게 살짝씩 빠지기는 하는데 그런 거 감안하더라도 저는 꽤 괜찮고, 만약에 이너 텐트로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라운드 시트 쿠팡에서 한 오천 원짜리 파는 거 사이즈 맞게 잘라가지고 활용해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면 텐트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왜 장박은 면 텐트를 많이 선호를 하는지. 자고 일어났을 때 쾌적함이 다르기도 하고 결로도 덜 생기기 때문에 이너 텐트용으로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거실형 텐트들 들어가는 자리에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폴리로 이너 텐트 사용하기 싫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매트리스에 맞게 나온 사이즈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자충 매트나 이런 거에 다 맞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활용도는 굉장히 넓겠죠. 어, 십만 원 초반대의 가격에 이런 퀄리티의 아늑함을 줄 수 있는 거는 사실 흔치 않은 것 같아요. 와이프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잘 샀다고 하더라고요. 이 링크는 더보기란이나 댓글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최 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